안녕하세요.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입니다. Spacecats에서 Xdood 토큰 airdrop 관련해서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구글 폼을 작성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구글폼 작성하는 법까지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pacecats 디스코드 announcement 란에 이렇게 9월 1일에 공지가 올라와 있고요. 해당 영어를 번역해 보면은 Spacecats 프로젝트가 XRP 레저에서 런칭되는 게 매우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airdrop에 대한 XRP 주소를 수집하기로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해당 구글폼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디스코드 아이디, 송버드 주소, 그리고 XRP 레저 기반의 XRP 주소 세 가지를 작성하시고 제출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디스코드 보면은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이 아이디를 복사하시면은 디스코드 아이디를 입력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송버드 주소와 XRP 주소를 각각 입력하시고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더 공지를 읽어보면은 Spacecats는 XRP 레저 기반의 Xdood 토큰을 발행할 것이며 이는 Spacecats NFT 보유자들에게 airdrop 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Xdood 토큰 같은 경우는 Xcats NFT 한 개와 동등한 가치가 있다고 하고요. 나중에 Xdood 토큰을 활용해서 Xdoodcats NFT를 바꾸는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자세한 내용이 나중에 공지로 나오면은 또 추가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snapshot이라든지 airdrop 날짜는 추후에 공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Spacecats의 드래곤 두들스라는 NFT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것 또한 Xdoodcats airdrop 조건에 포함된다고 하거든요. 이거는 여기 사진을 보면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우선은 Xdoodcats 같은 경우에는 XRP 레저 기반에 발행되는 NFT 프로젝트고, 여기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스페이스 울스라는 이 V2 NFT를 10개 가지고 있으면 Xdoodcats를 하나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스페이스 키트라는 V1 NFT를 4개 가지고 있으면 1개의 Xdoodcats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두두캐츠 NFT V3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별 5개짜리 NFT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1대1로 airdrop을 받게 되고, 그리고 별 4개짜리 요소별 세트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1대1로 Xdoodcats를 airdrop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대1로 스페이스 두두와 그리고 4대1로 드래곤 두들스 NFT도 Xdoodcats를 airdrop 받는 조건으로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이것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구글 폼을 언제까지 작성해라 뭐 이런 말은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빨리 작성해서 제출하시는 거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보시고 해당 정보 모르셨다면은 해당 구글폼 작성해서 나중에 Xdoodcats airdrop 받을 때 별 문제 없이 잘 받으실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해당 구글폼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텐데 어차피 뭐 디스코드 닉네임 뭐 작성하시고 해야 되니까 뭐 디스코드로 announcement로 들어가셔서 뭐 링크 타고 들어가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네요. 새벽부터 내일 오전까지 태풍이 우리나라를 관통한다고 하는데 다들 별 피해 없이 잘 지나가시기를 빌겠고요. 저는 이번 주까지 굉장히 바쁜 현생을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업로드가 조금 많이 올라오지 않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나 요청하실 사항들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댓글 확인해서 제가 아는 것들은 최대한 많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